근데 아이가 싫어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책을 다 읽게 하시면 안 돼요. 이 중에서 뭐 하자고요? 골라보자. 그러면 우리 아이가 근데 아까, 아까 전에 나비에 대해서 안 궁금해할 수 있잖아요. 재미없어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? 우리 애 이거 안 좋아요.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이가 좋아하는 게임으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. 자, 이게 이제 우리 집의 분식 메뉴판이에요. 얘는 무슨 메뉴판이에요? 나비에 대한 메뉴판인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나비에 관련된 책을 딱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. 이걸 메뉴판이라고 돼 있는 책을 골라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보자 하면서 엄마도 한 권 고를 테니까 석현이도 한 권 골라. 하나, 둘, 셋 하면 고르는 거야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짚어내는 거예요. 근데 그럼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? 조금 늦게 하셔야 되죠. 석현이가 예를 들어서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해주시면 돼요. 잘. 네?
제가 석현인가요?
아, 네. <laughs> 석현아, 엄마랑 나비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지. 알고 싶은 내용이 있었지? 나비를 키우고 싶다고? 그러면 석현아, 엄마랑 나비에 대한 책들을 한번 읽어보자. 이 책 중에서 석현이랑 엄마랑 고르는데 한 가지만 골라보는 거야. 엄마도 마음이 찜을 하고 있거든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하는 거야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. 어? 엄마도 이거였는데. <laughs> 어, 닭살 돋으시네요. <laughs> 요렇게, 요렇게 하시라는 거죠. 이걸 그냥 이렇게 탁 하니 펼쳐가지고 좋아할 아이도 있지만 뭐 했냐면 지금까지 제가 했다는 거 워밍업. 그러니까 책을 읽을 때 히팅이 안 된 상태에서 읽으시는 거예요. 처음에 뭐 해야 되냐면 얘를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. 책은 책을 좋아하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죽을 때까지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러려면 지금 습관을 들여주셔야 되는데 책은 어떤 책을 읽어도 감상 읽기를 해야 해요. 여기서. 근데 이러려면 뭘 해주셔야 되냐면 도입, 독전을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. 독전을 뭐 했죠? 영상 투데이를 봤어요. 케이더블유를 했어요. 이제 L은? L을 하기 전에 이 중에서 뭐 하는 거예요? 고르셨던 거예요. 어떻게 했는지 지금 기억나시죠? 네, 제가 연습시키면 안 하실 거죠? <laughs> 지금. 어, 어. 하나, 둘, 셋 해서 고르는데 어떻게 하셨어요? 엄마는 조금 더 템포를 낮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 하셔야 되는데 어제 제가 이 트레이닝을 안 시키고 보내서 어제 숙제를 아무도 안 보내시는 거예요. 사상 최, 최악의 어제 숙제율이었어요. 여기 한 번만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오늘은 그래서 쉽게 해야 되겠구나. 어제 너무 어려웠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요렇게 방법을 가지고 하시는 거 도움이 되시겠습니다. 이해되셨어요? 네, 네, 여기까지가 지난주 부분, 예, 어제 부분에 대한 내용이었고요. 오늘도 역시나 네, 차트를 제가 이렇게 준비.